2026년 구역예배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3학기 하나님 나라 백성의 분별과 생명 존중이라는 주제하에 오늘은 34과 생명 복제에 관련하여 이 주제와 관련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뜻을 분별하고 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 복제와 관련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뜻은 이것입니다. 토기장이신 하나님. 우리 인간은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심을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인간 복제를 시도하는 모든 행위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는 인간 최고의 교만한 행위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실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임을 믿고 주장하면서 어떠한 경우에도 그 인간 복제 유혹이나 그런 유형의 다양한 활동, 그런 도전에 대해서 우리는 담대하게 싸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트리는 행위에 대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도전하며 우리의 삶을 열어가야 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피조물이 창조주의 자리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생명을 존중하고 복제의 유혹을 거절해야 합니다. 말씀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6절 말씀을 중심으로 생명의 근원은 과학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암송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시편 36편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좀 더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토기장이와 진흙의 관계를 통해 인간의 교만을 경고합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빚어 그릇을 만들듯이 하나님은 인간의 유일한 창조주이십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인간을 무엇에 비유합니까?
이사야 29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토기장이의 손으로 빚어지는 진흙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인간 복제가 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것입니까? 욥기 33장 4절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해 줍니다. 생명은 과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과 호흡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본질을 어떻게 가르칩니까? 창세기 1장 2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귀한 존재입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2000년대 초 과학자들이 인간 복제를 시도하겠다고 발표했을 때 전 세계는 충격과 논쟁에 휩싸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과학의 발전이라며 환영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생명의 존엄이 위협받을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실제로 복제양 돌리는 일반 양과 달리 수명이 짧고 여러 질병을 안고 태어났습니다. 이는 창조 질서를 벗어난 생명이 온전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생명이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인간은 그분의 피조물임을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학의 유익을 누리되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인간 복제와 같은 문제 앞에서 우리의 신앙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의 가족들이 함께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며 생명을 존중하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을 함께 갖기를 바랍니다. 인간 복제 시도에 저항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켜나가도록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하나 기도하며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